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만약에 시리즈 이십이 탄이에요.
투투다! 이백 원 줘!
어? 여기!
없잖아!
<laughs> 이번 편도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만약에 내가 안경이라면?
만약에 내가 안경이라면?
음, 오랜만에 안경 좀 바꿔볼까? 오! 이게 좋겠어! 오! 우와! 세상이 컬러풀해! 우와!
내가 보는 세상은 알록달록해.
우와, 진짜! 근데 안경이 고정이 안 돼. 아,
만약에 내가 안경이라면?
안경에서 게임되고 그런 거 아니야?
너도 안경 쓰잖아.
오. 어? 이번에 이걸 써볼까? 이건 어떨까? 으짜. 오! 뭐, 뭐야? 아이템이다! 우와! 오! 득템! 어! 몬스터다! 에이치피 십만! 우와! 도망쳐!
<laughs> 인생은 게임이야.
브이알이야?
응.
아, 아, 무거워.
<laughs>
내려. 내려.
싫어. 만약에 엄마가 안경이라면?
어?
예쁜 안경?
뭔 소리야? 몬스터 안경.
아?
아, 아, 진짜 평범한 안경은 없나? 왜 이렇게 다들 요란스러워? 그래, 이거 써봐야겠다. 아, 어, 무거워! 어, 잠깐, 이 안경 너무 무거워. 어, 벗어야겠다. 어, 뭐야, 왜 안 벗겨져? 아, 나, 왜 이래 힘도 세? 어, 아, 아, 왜 안 벗겨져?
<laughs> 아이, 벗으려고 하지 말고 무슨 능력 있는지 확인해봐.
아, 아,
<laughs>
아, 그래? 이 안경은 뭐가 좋은지 보자. 아, 무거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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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왜, 왜?
오! 이게 말이 돼?
왜? 왜 그러는데?
제주도가 보여!
우와, 아빠 몽골 사람보다 시력이 좋아졌어. 막 시력 삼만 나고 그런 거 아니야?
오, 좋아! 이 안경으로 할래! 이야! 오, 저기 저거 개미 아니야? 오! 저거는 세균? 어! 세균 잡아라!
만약에 아빠가 안경이라면?
나? 스마트 안경. 왜 웃어?
나도 새로운 안경이나 껴볼까? 너무 무거워 보이는데? 안 써야지.
왜? 나 진짜 좋아!
아, 싫어. 너무 무거워 보여.
아, 왜? 써봐!
아, 싫어. 따라오지 마. 아, 왜 안경에 다리가 달렸어?
안경에 원래 다리가 달렸어. 그리고 나는 걸어다녀.
아, 따라오지 마.
왜 나 써봐? 나는 부르면 막 걸어와. 엄청 멋있지 않아?
안 멋있어. 따라오지 마.
아니, 이렇게 걸어다니는 안경이 어딨냐? 엄청 좋지 않아?
안 좋아.
멋있잖아.
안 멋있다고 따라오지 마.
어? 아, 참 이상하네, 그놈. 이래 좋은 안경을 놔두고.
만약에 교통카드 잔액이 부족하다면?
어떡하긴 내려야지.
걸어가야지.
저거 잘생겼다.
응, 잘생겼어. 아이돌 아니야?
그런가? 우리랑 같은 버스 타나 봐.
아, 버스 왔다.
잔액이 부족합니다.
어? 아, 어떡해.
어, 학생 두 명으로 해주세요.
어, 가, 감사합니다.
안 찍냐?
어.
<laughs> 두 명이나 되고 안 찍어.
만약에 아빠의 교통카드 잔액이 부족하다면?
응? 아, 나는 공짜로 태워줄 거야.
왜?
아, 어떻게. 어, 버스 왔다, 버스 왔다. 아.
잔액이 부족합니다.
어? 어, 그, 그럴 리가 없는데. 어, 잠시만요. 어, 왜 이러지?
잔액이 부족합니다.
어?
잔액이
어?
아니, 아저씨, 돈 없으면 내려요.
부족합니다.
뒤에 사람들 못 타잖아요.
어, 그게 잠시만요. 그럼 현금 있어요. 현금 오만 원.
어, 그럼 거스름돈 없으니까 거기 서서 타는 손님들한테 현금 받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저 혹시 아?
저 카드인데요?
저 혹시
저도 카드요.
아, 아저씨, 돈 못 받았으면 내리세요.
아, 네. 아, 그냥 택시 탈걸.
아, 거스름돈 안 받고 그냥 탈래요.
나쁜 기사.
만약에 엄마의 교통카드 잔액이 부족하다면?
엄마 뭐,
엄마는 안 타도 되잖아. 날라다니면 되잖아.
뭐 날아가. <laughs> 그냥 걸어가면 되지.
엄마 차 뺏었다는 거 아니야?
잔액이 부족합니다.
어, 어쩔 수 없지. 준비. 딱! 아, 이거.
엄마는 애초에 버스를 탈 필요가 없었네.
아니야. 편하게 오려면 타야지.
아니, 그건 그렇지만 엄마한테는 가성비가 없네. 뛰면 삼 분인데 버스 타면 이십 분이나 걸리잖아.
<laughs> 그거 맞지? 자, 집에 가자.
응.
만약에 핸드폰이 없다면?
오, 좋네. 이것도 없애. <laughs>
음, 민지한테 학원 같이 가자고 해야 되는데 어떻게 말하지? 음... 아!
부르셨나요?
네, 옆동 팔백이 호에 제 친구가 사는데 학원 몇 시에 갈 거냐고 물어봐 주세요. 저는 네 시에 간다고 전해주세요.
네, 메시지 배달 요금은 삼천 원입니다.
아, 아, 네. 아, 너무 비싸.
배달 요금은 원래 비쌉니다. 삼천 원 주세요.
아, 네.
만약에 핸드폰이 없다면?
오, 좋겠다. 그럼 싸울 일도 없겠다, 애들하고. 그지?
음.
왜?
<laughs> 재밌어.
다녀왔습니다.
뭐야, 진짜.
아빠! 아빠!
<laughs> 어? 어? 뭐야, 버섯도리? 너 왜 다 젖었어?
아빠! 밖에 비 온다고 데리러 오라고 내가 메시지 배달했잖아. 못 받았어?
어? 어, 아, 그러고 보니까 아까. <laughs> 어? 에휴, 누구지? 이 시간에. 누구야? 아, 모르는 사람이네. 아. 아.
아빠 없는 척하면 어떡해!
아, 그치만 아빠는 모르는 사람한테 문 안 열어준단 말이야.
그 삼천 원.
아, 시원할
만약에 핸드폰이 없다면?
아까 얘기했잖아, 좋다고.
안 좋아.
괜찮다.
좋아.
안 괜찮다.
우유야, 아빠한테 가. 응, 가.
<laughs> 우유가 비둘기야?
응, 최고야.
만약에 전생이 있다면?
나는 장군이었을 거야.
모두 나를 따르라. 우리는 꼭 이 전투에서 승리할 것이다. 오!
어! 장군님! 적군이 보입니다!
좋아, 가자!
<laughs> 이순신 카카타콰이.
다 썰어주마!
우와, 역시 멋있어.
역시 우리 장군님이 최고야. 외놈들은 우리 이순신 장군님 얼굴만 봐도 오줌을 질질 싸고만 한다고.
다 썰어주마.
만약에 전생이 있다면?
음.
공주마마?
와, 그지? 내가 왕이니까.
아, 뭐야?
아,
옳지, 잘한다. 넘겨버려.
오, 재밌어 보이는구려.
오,
네 시요.
너는 그냥 한낱 다쟁이네. 하던 거 계속 하게다. 그저 그림만 그리고 갈 테니 신경 쓰지 마시게.
어? 어? 단원 김홍도 선생님 아니십니까?
어, 그러니까.
어, 자네 나를 아는가? 허허허. 조용히 그림만 그리고 가겠네. 모른 척 해주겠나?
우와.
아, 네. 그런데 뭘 그리고 계시는 겁니까?
야, 이거 어, 그거잖아.
백성들의 삶을 그리고 있네.
내가 주인공이었어.
만약에 전생이 있다면? 어머니?
음, 나는 떡을 쓸 테니 너는 글을 쓰거라.
예, 어머니.
음, 잘하는구나.
이제 학업은 제게 식은 죽 먹기입니다. 이제 학업을 청산하고 싶습니다.
음.
어머니, 앞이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
다시 써보거라.
네? 네, 알겠습니다. 다 했사옵니다. 어찌 이렇게 단정하게 떡을 써셨단 말인가. 반면 나의 글씨는 지렁이가 기어가는 것 같구나. 어머니, 저는 학문을 좀 더 갈고 닦도록 하겠습니다. 큰 배움을 얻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도 재밌었나요? 가장 재밌는 편과 저희가 해줬으면 만약에 변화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역시 나는 장군이었어.
아니잖아.
<laughs> 섭이도 아니고 <laughs> 섭이머리.